네, 다음은 다른 건데요. 여러 가지 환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여질까요? 네. 이 제품이 어, 과라나라는 추출물을 가지고 만든 카페인 농축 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식품으로 분류되어 있어서 온라인에서 쉽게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최근 수험생들 사이에서 졸음 방지뿐만 아니라 집중력이 좋다고 해서 입소문이 나와 있는 환 제품입니다. 국정감사에 연일 야근하는 우리 그 보좌진들이 섭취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심박수가 올라가서 워치에 경고음이 울렸고요. 그리고 두통을 또 호소하는 직원들도 있었습니다.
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 식약처에 확인을 해봤더니 이 저희가 복용한 이 제품들이 고카페인 함량 제품이었고요.
네.
소비자 위해 감시 시스템에서도 이 카페인 성분의 알약을 먹다가 뭐 구토라든지 어지러움 증세를 일으켜서 병원 진료를 받았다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화면 보시는 것처럼 카페인 환 제품 중에는 이 한 포만 섭취해도 청소년 일일 섭취 권고량을 초과하는 제품도 존재한다고, 존재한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현재 고카이, 어, 카페인 함량이나 섭취 주의 표시 대상에 액체 식품만 한정되어 있어서 이런 제품들을 먹으면 부작용이 뭐 이런 게 있다 저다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잘 모릅니다. 그래서 모르는 것뿐만 아니라 일부 제품들은 뭐 특목고 학생의 최간식이다 또는 뭐 에너지 드링크보다 오래가는 몰입도 뭐 이런 등등의 근거 없는 효능을 홍보하고 있고 또 청소년 복용을 부추기는 사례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홍보 문구를 보고 청소년들이 또 고카페인 제품 무분별하게 가량 섭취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처장님, 지금까지 말씀드린 액체 식품이 아닌 이 고카페인 제품들에 대한 관리 체계 정비와 또 대국민 홍보 확대 조치 계획을 종감 전까지 좀 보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액체식품만 있었는데 고체 관련해서 의견 수렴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